마가복음 제43강 마가복음 9장 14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시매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변화산에 올라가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산에서 내려오시자마자 일어났던 일입니다.
산 아래에서는 제자들이 서기관과 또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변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벙어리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와서 제자들에게 고쳐주기를 간청했지만 제자들은 그 아이를 고치지 못하고 서기관들과 논쟁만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세 명의 제자들은 변화산 위에서 그 놀라운 체험을 하고 내려왔는데 산 밑에서는 문제에 둘러싸여서 어쩔 줄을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변화산에서의 그 황홀한 경험과 세상의 문제 상황이 명확하게 대비가 되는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예수님의 질문에 제자들이 우물쭈물 제대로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한 사람이 앞으로 나와서 말을 합니다. 자신의 아들이 말 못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벙어리 귀신에 들려서 제자들에게 보여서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요청했지만 그 제자들이 쫓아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를 데려오라고 하셨습니다. 아이는 땅에 엎드러져서 구르면서 거품을 흘려댑니다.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아이의 상태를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이 아이가 어려서부터 이 모양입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물에도 던지고 불에도 던지고 자주 던졌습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그 아이의 아버지와 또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듣고 아이 아버지가 소리를 지릅니다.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귀신을 꾸짖어 나가게 하시고 아이를 고쳐 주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는 사람이 되라고 초청하십니다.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권능에 참여하는 통로가 열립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아이의 아버지는 자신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마음을 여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를 드릴 때에 우리의 삶에 주의 권능이 나타나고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안에서 내가 바뀌고 세상이 바뀔 수 있다는 믿음을 배워가는 과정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면 기도의 힘, 기도의 권능이 나타난다는 것이 오늘 이 사건의 교훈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문제를 기도로 주님께 맡길 줄 아는 것이 능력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능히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신뢰하고 맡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문제를 푸는 열쇠입니다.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 아이의 아버지처럼 오늘 우리도 간절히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아뢰 때에 능력이 나타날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영을 회복시키고 마음과 육신의 질병을 고쳐주는 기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고 기도의 능력을 신뢰하며 예수 이름으로 악한 마귀의 권세를 이기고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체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